여러분 혹시 제가 작년에 설교했던 것 중에 베드로의 간증을 기억하십니까? 다행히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는군요. 그때 제가 설교할 때 제가 베드로가 되어서 베드로의 입장에서 이야기식으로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 설교를 듣고 많은 분들이 신선하고 좋았다라는 의견을 많이 주셔서 오늘도 이야기식 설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 저는 가룟 유다가 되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유다입니다. 제 이름은 유다지만 제가 예루살렘 남쪽에 있는 가룟이라는 동네 출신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저를 가룟 유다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숫자에 남다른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학 과목에 굉장히 점수가 좋았고 특히 돈 계산은 누구보다 빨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남달랐던 저의 이 재능을 알아봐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나사렛에서 온 예수라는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는 갈릴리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그의 제자들을 모집하였는데 저의 이 명석한 재능을 한눈에 알아본 선생님께서는 특별히 저에게 돈을 맡아서 관리하는 회계의 자리를 주셨습니다. 근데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당시 세리였던 마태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돈을 맡기지 아니하시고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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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에게 그런 회계를 맡기셨다라는 것은 그만큼 제가 선생님으로 하여금 이 뛰어난 재능을 인정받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저를 인정해준 선생님을 삼 년이 넘도록 다른 제자들과 함께 따라다녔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제가 유대교를 버리고 예수 선생님을 따라다닌다는 것은 우선 가족과 이웃에게 버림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고 또 사회로부터도 온갖 기득권을 박탈당해야 했고 무엇보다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이 선생님을 따라다닌다는 것이 별로 돈이 되지 않더라고요. 사실 저는 선생님에 대한 이 소문을 듣고 그를 따라다니면 나라에서도 높은 자리에도 오르고 또 그로 인해서 돈도 많이 벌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선생님을 쫓아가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저의 계획대로 되는 듯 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이 어느 빈들에서 병자들을 고쳐주면서 막 많은 기적을 행하시자 사람들이 선생님의 기적 행하심을 보려고 막 몰려들었습니다. 어느덧 해는 져서 저녁이 되었는데 사람들이 갈 생각도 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때 선생님께서 갑자기 저희 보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는 것이에요. 그때 제가 대충 사람 수를 세어보니까 남자만 한 오천 명 정도가 되는 인원이었습니다. 아니, 이 빈 들에서 남자만 세어도 오천 명이 넘는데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인단 말인가? 이 사람들한테 컵라면 하나씩만 줘도 돈이 얼만데, 그러면 결국 회계 맡고 있는 나보고 그 돈을 만들어 오라는 건가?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제자들은 너무 황당했어요. 이 사람들을 조금씩 먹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 그러니까 지금 돈으로 만 오천 불 정도가 든다면서 이 빌립이라는 제자가 먼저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른 제자 안드레가 갑자기 한 어린아이의 도시락에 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왔어요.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 어린애들 도시락 하나 가지고 뭘 하겠다고 참. 그런데 선생님은 거기 앉은 사람들을 앉히시더니 축복 기도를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라는 거예요. 저를 포함한 제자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지만 뭐 일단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 보리떡과 물고기가 이 바구니 안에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내가 나누어 주면서도 신기한 거예요. 빼고 또 빼고 또 빼도 계속 나오는 거예요. 믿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우리들은 정신없이 나눠줬습니다. 저를 포함한 열두 명의 제자들은 거기 모였던 사람들이 모두 배불리 먹도록 나눠주고 각자 나누어 주던 이 바구니를 가져와서 보니 여전히 바구니 안에 떡과 물고기가 가득했습니다. 남자만 세어도 오천 명이나 넘던 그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은 것이에요. 그때 저는 무릎을 탁 치며 바로 이거다 생각했습니다. 저 선생님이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냈다면, 만약에 그 바구니 안에 황금이 있었다면, 와우.
와, 저는 생각만으로도 흥분되었어요. 내가 지금까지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저 선생님을 쫓아다녔다는 것이 아, 결코 헛된 일이 아니었구나. 드디어 나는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 이제 고생이 끝났구나. 나는 이제 꽃길만 걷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안 하시나요? 이 일이 있은 후에 유월절이 있기 엿새 전에 선생님과 함께 저는 선생님께서 전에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던 이 베다니라는 동네로 다시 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사로의 집에서 선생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나사로에게는 두 명의 누이가 있었는데 언니는 마르다였고 동생은 마리아였습니다. 저희가 그 집에 갔을 때 한참 잔치 준비로 바빴을 때라서 언니 마르다는 음식 준비로 부엌에서 바쁘게 음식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자마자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보자마자 아, 비싼 향유를 가져다가 선생님의 머리에 붓더니 자기의 머리털로 막 발을 닦아주는 거예요. 아니, 지금 제정신인가? 저게 도대체 얼마짜린데 아, 저걸 그냥 저렇게 버려버린다는 거야. Oh my God. 여러분, 저는 원래 이 숫자 계산도 빠르고 돈도 좋아해가지고 명품도 딱 보면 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은 그 향수는요, 명품 중에서도 명품 향수였어요. 그 향수는 그 당시 시가로 삼백 데나리온, 그러니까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삼만 불이 넘는 금액. 그러니까 엄청 비쌌던 향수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 비싼 향수를 지금 예수님께 다 부어버린 거예요. 이게 제정신이에요? 저는 그 향수가 너무 아까웠어요. 아니, 그 향수를 예수님께 드리고 싶었으면 그냥 뭐 몇 병을 떨어뜨리고 남은 거는 회계를 맡은 저를 줬으면 내가 그것을 아주 비싼 가격에 팔아가지고 어, 뭐 회식도 좀 하고 좋은 옷도 좀 사고 사우나도 좀 가고 뭐 이것저것 할 게 많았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저는 차마 사람들 앞에 그런 얘기는 하지 못하고 아, 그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았느냐고 마리아를 꾸짖었습니다. 뭐 향수는 이미 쏟아져서 뭐 주워 담을 수 없으니 그냥 뭐 가난한 사람들 얘기로 선생님에게 칭찬이라도 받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선생님은 갑자기 이상한 말씀하셨어요. 그를 가만두어라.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너무 창피했습니다.
저 비싼 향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라고 했던 저의 말이 선생님으로 하여금 칭찬을 들을 줄 알았는데 선생님은 오히려 마리아를 칭찬하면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저를 무시해버린 거예요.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저는 시험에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선생님과 제자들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다니면서 돈을 관리해 왔는데 내가 했던 그동안의 노력은 칭찬해 주지 않으시고 아 누가 봐도 어이없는 그 마리아의 행동은 칭찬해 주시다니. 저는 더 이상 그분의 제자로 있기 싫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선생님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동안의 저의 노력은 다 까먹으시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나를 무시하고 인정해주지 않는 선생님을 더 이상 따라다닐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선생님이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라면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에도 저는 그다지 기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나를 무시하는 선생님이라면 만약에 그가 이스라엘 왕이 되시더라도 내가 설 자리는 없을 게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처음에 예수님을 따라다 온 것은 어떤 큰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도 아니고 또 무슨 뭐 큰 명예를 얻기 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단지 이분을 따라다니다 보면 뭐 큰 부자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던 것이죠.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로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신 선생님이라면 나 같은 사람 하나쯤은 부자로 만들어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부자는커녕 이 칭찬 한마디도 듣지 못하고 이 굳은 일은 제가 다 맡아서 하고 시키는 일은 다 말없이 하는데 이렇게 그냥 졸졸 뒤만 쫓아다니는 신세가 되었으니 제 꼴이 정말 한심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제자들을 모아놓고 종종 자기가 곧 죽을 것이다. 그것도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도 세상에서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곧 죽을 사람이라면 내가 더 이상 이렇게 따라다닐 필요가 있겠나? 차라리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팔아넘기서 그 돈이라도 좀 챙겨볼까?
그래서 저는 선생님 몰래 대제사장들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가 선생님을 당신들에게 넘겨주겠다고 말했어요. 대신 내가 선생님을 그들에게 넘겨주는 대가로 나에게 그만한 보상을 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어, 그들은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잡게 해주면 은 삼십을 그 대가로 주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이 당시 은 삼십은 노예 한 명을 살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뭐 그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이 예수를 사람들이 많지 않을 때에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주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유월절 전날에 예수는 제자들을 한 곳에 모이게 하고는 우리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베드로가 난리가 났어요. 아, 어떻게 선생님이 우리의 발을 씻겨주냐고 난리가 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씻어주지 않으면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시면서 모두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아, 그러자 베드로가 아, 그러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팔아넘길 기회를 찾고 있는 저의 마음을 아시는 듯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자기를 기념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마치 자기가 곧 죽을 것을 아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떡과 포도주를 나누던 예수는 갑자기 숙연해졌습니다. 무언가 고민을 하고 있는 듯이 괴로워하더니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방 안은 갑자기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우리 중에 한 명이 자신을 팔 것이라는 말씀에 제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중에 선생님을 팔 사람이 있다고? 에이, 설마 삼 년이 넘도록 그렇게 따라다녔는데 이제 와서 선생님을 팔아넘긴다고? 제자들은 서로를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며 얘기했습니다. 저는 저의 마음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더 큰 소리로 너냐? 너야? 네가 파는 거야? 막 묻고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요한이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있었는데 베드로가 요한에게 그 사람이 누구인지 선생님에게 물어보라고 하였습니다. 요한이 물었습니다. 주여, 누구니이까?
순간 방 안은 조용해졌습니다. 그곳에 있던 제자들은 숨도 쉬지 않고 예수의 입술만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입술에서 누구의 이름이 호명되어질지, 혹시 자신의 이름은 불려지지 않을까 잔뜩 긴장하며 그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의 심장은 마치 천둥소리와 같이 쿵쾅거렸습니다. 제 심장 소리가 옆에 있는 사람에게 들리지 않을까 걱정될 정도였습니다. 내가 대제사장을 만나고 온 것을 그가 알고 있지는 않을까 두려웠습니다. 설마 내 이름을 말하지는 않겠지. 숨막히는 적막을 깨고 그가 말했습니다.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순간 모든 사람의 시선은 예수의 손에 쥐어 있던 떡 한 조각에 집중되었습니다. 그 떡을 누군가에게 주는가에 따라 예수를 팔 사람이 밝혀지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손에 들려있던 떡은 바로 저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거기에 있던 제자들은 그의 말이 무슨, 무슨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어떤 제자는 유다가 돈을 관리하고 있으니까 명절에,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뭐 좀 사, 사라고 하시는가 보다라고 말했고, 또 어떤 제자는 가난한 자들에게 뭘 주라는 거야? 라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이 무슨 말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저는 그 떡 조각을 받아들고 밖으로 뛰쳐나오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들켰구나. 내가 자기를 팔 것을 이미 알고 있구나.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다. 더 늦기 전에 저자를 넘겨주어야겠다. 저는 그곳에서 나와서 당장 대제사장들에게 갔습니다. 그가 눈치를 채고 도망이라도 간다면 그나마 은 삼십도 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그가 아직 제자들과 이야기하고 있는 지금이 바로 제일 좋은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들에게 예수가 자기를 잡으려는 것을 눈치챈 것 같으니 지금 당장 잡지 않으면 도망갈 수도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은 군인들을 시켜 무기를 챙겨서 따르라고 하고서는 저에게 그가 있는 곳으로 안내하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다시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평소에 올라가 기도했던 겟세마네라는 동산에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군사들을 이끌고 그대로 그곳으로 올라갔습니다. 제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몇 명의 제자들은 동산 아래서 망을 보는 것 같았고, 예수는 몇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몰래 숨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예수를 잡으러 함께 온 사람들에게 귓속말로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 저 사람들 중에 예수가 누구인지 내가 잘 알고 있으니 내가 예수에게 가서 인사하며 볼에 입을 맞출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들은 그 사람이 예수인 줄 알고 그가 도망가기 전에 빨리 와서 그를 붙잡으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그들과 함께 사인을 만들고 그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예수의 앞에 선 저는 군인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라며 그의 볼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저를 보고 있던 군인들은 제가 입을 맞추는 것을 보더니 달려나와 예수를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옆에 있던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칼을 꺼내서 휘둘렀습니다. 베드로가 휘두른 칼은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자르고 말았습니다. 군인들은 갑자기 벌어진 일에 당황하며 베드로를 칼로 위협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베드로와 군인들은 모두 칼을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는 내가 이미 자신을 팔 계획을 가지고 군인들을 데리고 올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에도 몇 번씩이나 저에게 눈치를 주었고 마지막에는 대놓고 떡을 주는 사람이 자신을 팔 자라면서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렇게 자신이 팔려가는 것이 내 잘못이 아니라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인들에게 넘겨준 것은 나인데 이것이 내 잘못이 아니라 옛날부터 내려오던 예언이 성취된 것이라. 저는 갑자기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내가 방금 팔아넘긴 저 예수라는 선생이 율법에서 내려오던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였단 말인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메시아가 바로 저 사람이었단 말인가? 예수는 대제사장들과 군인들에게 잡혀갔고 그곳에 있던 제자들은 모두 흩어졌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저와 약속했던 은 삼십을 저의 손에 쥐어주고는 예수를 끌고 갔습니다.
겟세마네 언덕에는 저만 홀로 남았습니다. 제 손에는 은 삼십이 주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를 팔고 얻은 돈입니다. 저는 그곳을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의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제 머릿속을 떠나질 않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다. 이 예수라는 선생은 혹시라도 다른 제자들이 자기 선생을 팔아넘긴 놈이라고 해서 나를 정죄하고 미워하기라도 할까봐 끝까지 나를 원망하지도 않고 그저 예언이 성취되었다면서 자신이 모든 것을 다 뒤집어 쓰고 간 것입니다. 나는 그를 팔아넘겼지만 그는 나를 끝까지 사랑한 것인가? 저는 지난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선생님을 따라다녔던 시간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많은 일들과 선생님의 여러 가지 가르침들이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제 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할 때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저의 심장을 찢는 듯 했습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저는 마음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나의 재물에 대한 욕심이 결국 아무 죄도 없는 선생님을 팔아넘기게 되었고, 나는 이렇게 배신자라는 오명을 쓰고 죽어야 하는구나. 저는 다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찾아갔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내가 받았던 이 돈을 돌려주고 예수를 다시 풀어달라고 사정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에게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며 그 죄를 네가 당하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은 삼십에 눈이 멀어 선생님을 팔아넘긴 이 죄는 다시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나는 겨우 이 은 삼십에 나의 생명을 팔아넘긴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피를 팔고 얻은 이 은 삼십을, 내 모든 양심을 다 팔아 얻은 이 은 삼십을, 결국 내 목숨값이 되어버린 이 은 삼십을 그들 앞에 던져버렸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한 가룟 유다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